십삼 세기 몽골 기병의 말발굽이 고려 땅을 짓밟았습니다. 산과 들은 불타고 백성들은 삶의 터전을 잃었죠. 하지만 고려는 무기를 들기 전에 경전을 새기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왜냐고요? 나라를 구하는 힘이 부처의 가르침에서 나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경판 제작은 상상 이상의 대공사였습니다. 나무 한 장 한 장을 곱게 다듬고 팔만여 장의 목판에 단 한 글자도 틀림없이 새겨야 했죠. 글자 하나라도 오차가 있으면 판 전체를 폐기하고 처음부터 다시 만들었죠. 이 경판은 해인사에 모셔져 천년 가까이 그 빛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세계에서 가장 완벽한 불경 인쇄물로 인정받고 있죠. 몽골의 칼과 불은 사라졌지만 팔만대장경의 글자는 지금도 그대로 남아 우리에게 말합니다. 정신의 힘이야말로 나라를 지킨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